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는데요. 자, 북한의 폭격기들이 대량으로 동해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폭격기 거의 전량을 동해 쪽에 이동 배치했다는 정보가 나왔는데, 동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지, 북한의 속셈은 뭔지 알아보겠는데요. 지금 사실 27일, 그러니까 6.25 전쟁 발발한 지 이틀 지났습니다. 내일이면 과거로 돌아갔을 때 내일이면 서울이 함락되는 그런 상황인데, 정말 이런 시기에 북한이 이런 군사력 이동 정황, 그리고 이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지금 북한 정권이 굉장히 유동적인 상황에서 계속 우리 한반도 정세 알려드리니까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들어갑니다. 자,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미국의 이지스 구축함 라파엘 페랄타가 동해에서 북한의 해상과 지상 전력에 대한 타격 훈련을 했고 그런 무력 시위를 했다라고 미 해군이 스스로 보도자료를 냈었죠. 바로 이겁니다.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라파엘 페랄타가 11일에서 15일까지 동해에서 실탄 사격, 해상 타격과 비행작전, 토마호크 미사일 모의 발사, VBSS 훈련 등을 실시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VBSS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정 같은 거 보내가지고 적의 함정을 제압하는, 우리로 치면 UDT 같은 거 보내서 그런 훈련이고, 그리고 토마호크를 발사해서 지상을 타격하는 훈련, 그리고 함포나 이런 것들을 쏘아서 해상에 있는 적의 군함이나 적의 함정들을 타격하는 훈련, 이런 것들을 했다. 그러면서 이 훈련의 전체적인 목표는 재래식 전력을 가지고도 충분히 억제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핵을 사용하지 않고도 재래식 전력으로도 충분하게 적에게 공포감을 주고 또 우리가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억지력을 과시하는 현시적인 훈련이다. 현시적인, 즉 보여주는, 그래서 무력 시위하는 거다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군함이 왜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했을까? 도대체 동해에 뭐가 있길래 이랬을까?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었죠. 원산에 지금 김정은이는 평양에 있는 것 같은데 계속적인 회의를 하고 하면서 평양에 있는 것 같은데, 원산에 김정은 별장 앞에 이런 워터 슬라이드, 그러니까 그 놀이동산에 있는 이 풀장으로 확 들어가는 그런 미끄럼틀 이런 것들이 장착된 대형 군 요트가 이렇게 정박이 돼 있고, 그리고 한 10대 이상의 이 제트스키들이 몰려다니고 주말마다 뭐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의 권력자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김정은이가 혼자 권력을 가진 게 아니고 김정은이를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이 진짜 권력자들이 있다. 그래서 김정은은 바지 사장이다. 이런 증언이 북한에서 오랫동안 대사 생활을 했던 전주 평양 독일 대사가 그렇게 증언을 했었죠. 그래서 김정은이 별장인데 김정은은 평양에 있는데 진짜 센 놈이 여기 와서 놀고 있다. 그래서 그에게 보내는 무력 시위. 또 이 원산 별장 위에 신포, 이 신포 조선소에서 잠수함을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SLBM 탑재 전략 잠수함을 동시에 두 척을 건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포와 토마호크를 쏴서 신포를 그냥 박살내버릴 수 있고, 나와서 놀고 있는 이들 그냥 우리 함포 사격으로 다 제압해버릴 수 있고, 뭐 이런 걸 보여준 거다 이거죠. 자, 그래서 CSIS가 북한의 신형 잠수함을 두 척을 동시 건조 중이다 라고 6월 17일 날 발표를 했는데, 4월 21일 위성 사진을 토대로 그들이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신포 조선소의 위성 사진인데, 원래 기존에는 여기입니다. 초록색 지붕의 아주 큰 건물이죠. New Construction Hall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인데, 여기에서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북한이 김정은이가 한번 방문해서 로미오급을 확대 개량하는 잠수함 보여준 적 있지 않습니까? 그 사진에서 창문 위치, 각도 이런 것들을 CSIS가 분석해 봤을 때 이 새 홀이 아니고 기존의 Original Construction Hall 여기에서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기존에는 이렇게 새로운 제조 공장에서 잠수함을 만들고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번 CSIS의 분석에 의하면 기존 공장과 새 공장에서 두 개의 공장에서 동시에 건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북한이 만들고 있는 전략 잠수함은 두 척이다, 그 말인 것이죠. 두 척의 복수의 잠수함이 갑자기 사라지면 하나만 바다로 나와도 그 잠수함을 따라다니고 뭐 헌터킬러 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힘든데 두 척이 동시에 나온다. 굉장히 성가신 일이 되겠죠. 이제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미국이 무력 시위한다. 자, 그러면 이것만 이 지금 뭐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으니까 뭐 아직도 뭐 많이 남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아니다 이겁니다. 기지까지 지금 다 만들어 가고 있다.
라고 해서 이 또 위성사진을 토대로 CSIS가 분석을 했는데, 자, 여기에 신포조선소의 남서쪽입니다. 바로 그 반도로 쭉 이어져 온 것인데, 이 맞은편에 마양도 기지가 있고, 그 마양도 기지에 기존의 북한 잠수함 기지가 있죠. 이게 마양도가 아니고 마양도 맞은편에 신포예요. 신포. 여기에 새 방파제를 만들고, 그리고 여기에 전략 잠수함의 지원 도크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이제 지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여기 활주로 비슷한 게 있는데, 이 활주로 비슷한 게 길이가 130m, 폭은 13m. 이걸 통해서 이제 밀었다가 해서 지하로 집어넣고 여기서 수리하고 뭐 지원하고 정비하고 하고는 바닷속으로 나오고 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설물 설치를 위해서 지금 산을 깎고 뭔가 만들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미국의 또 한국의 폭격기들이 와서 폭격할 수 있으니까 방공포대 주둔지, 즉 방공 지대공 미사일들을 설치하는 주둔지까지 만들어 놨다. 그래서 이제 전력화 바로 임박 단계다. 이렇게 운용기지까지 만들었으니까 완전 임박 단계죠. 그래서 지금 북한의 SLBM, 특히 핵탄두를 탑재한 SLBM 탑재 잠수함이 바닷속으로 들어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CSIS가 아니고 여기는 IISS, 영국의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또 역시 위성사진을 토대로 발표를 6월 18일 날 발표를 했는데, 폭격기들이 대규모로 동해 쪽으로 이동했다라는 겁니다. 신포 일대 대공사 시기에 맞추어서, 자, 기사 보겠습니다. 평안북도 의주에 배치되었던 IL-28 폭격기 전력 가운데 17대가 함경남도 정평군 소재 선덕비행장, 15대가 함경남도 장진군 소재 장진비행장으로 이동 배치되었다. 폭격기들의 이동 배치는 2월 중에 실시되었으며 이토록 많은 폭격기들이 단일 기지에서 이륙할 수 있도록 배치됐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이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 위성사진입니다. 선덕비행장인데요. 17대의 IL-28 폭격기가 배치되어 있는 위성사진입니다. IL-28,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한 80대 정도 가지고 있는 폭격기예요. 그런데 장부상으로는 80대 되지만 이 폭격기가 워낙 연식이 오래돼가지고 실제로 지금 움직이는 가동되는 폭격기 그 32대, 한 32대 정도로 보는데 그 전체가 지금 동해 쪽으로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얘들이 동해 쪽으로 왔을까? 그러면 이 폭격기들은 어떤 능력이 있을까? 이제 우리는 그걸 또 분석해 봐야 되겠죠. 어디서 왔냐면은 원래는 의주기지에 있었습니다. 의주에 있다가 2월 26일에서 27일, 오래됐죠. 그런데 이제 발표는 지금 지난주에 한 겁니다. 그래서 2월 달에 이틀간에 걸쳐서 이 H5 폭격기 15대가 장진 비행장으로 갔고, 그리고 17대는 선덕 비행장으로 갔습니다.
여기 그냥 의주 비행장을 텅 비워버린 겁니다. 장진 비행장이 어딘가 하면 바로 6.25 때 그 장진호 전투 벌어졌던 바로 그 지역에 있는 비행장이에요. 그래서 선덕 비행장은 원산 바로 북쪽, 그리고 함흥 인근이죠. 장진 비행장은 역시 거기에서 다시 내륙이죠. 신포에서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역에다가 폭격기를 배치했다. 그러면 원래는 이 폭격기들이 의주에서 뭐 했냐? 일단 의주는 중국하고의 국경 바로 인접 지역이기 때문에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내입니다. 그 중국하고 북한하고 국경에서 50km까지는 중국의 방공식별구역이에요. 그래서 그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사실은 중국 때문에 굉장히 성가신 곳입니다. 들어가기 힘들죠. 그래서 북한은 그동안 아주 중요한 군사시설들은 중국하고의 국경 50km 내에 다 배치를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폭격기들도 대부분 이 의주에 배치를 해서 미국의 폭격기들이 중국 때문에 폭격하기 곤란하도록 해서 저 지역에 배치를 해놓고, 그래서 이 폭격기들 가지고 이 한미연합 해병대들이 남포로 상륙을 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남포로 상륙하려고 하면은 그 한미연합 해병대의 상륙함들, 군함들을 와서 타격하는 그 임무를 가지고 의주에 배치를 해놨었는데, 이제는 뭐 상륙작전이고 뭐 다 필요 없다. 일단 여기가 더 중요해 해서 지금 이쪽으로 옮겼는데, 그러면은 이 폭격기들이 기존처럼 상륙작전을 방어하기 위해서 왔다면은, 그러면 한미연합 작전 계획이 남포가 아니고 원산에 상륙하는 게 일본으로 바뀌었나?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 H5 폭격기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하빈 H5라고 하는데, 바로 러시아 과거 소련이 만든 IL-28, 즉 일류신 28이라는 제식명의 폭격기예요. 소형 폭격기인데 소련 최초의 제트 엔진 탑재 경폭격기로 1950년대 초반부터 작전 배치된 IL-28을 중국이 복제 생산한 폭격기입니다. 최대 이륙 중량 21톤, 탑재 중량 3톤으로 현대의 다목적 전투기보다 못한 수준의 성능을 가지고 있으나 북한 유일의 공대함 미사일 발사 플랫폼으로 30여 대가 운용 중입니다. 자, 이게 의주 비행장에 있던 걸 중국인 관광객들이 찍은 사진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냥 엔진이 다 뭐다 해서 다 껍데기 다 씌워놨습니다. 커버를 씌워놓고 제대로 운용을 안 하고 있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얘들을 전부 지금 동쪽으로 이동을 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은 21톤 그리고 탑재 중량 3톤, <laughs> 사실은 좀 황당한 건데, 이렇게 덩치가 큰데도 불구하고 우리 탑재 중량 3톤 같으면 우리 한국 공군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형 전투기 FA-50, 그 FA-50보다도 더 탑재량이 작은 겁니다. 그렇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굉장히 소중한 폭격 전력이죠.
그리고 얘가 덩치가 좀 크다 보니까 공대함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고, 이 공대함 미사일이 우리 한국 언론들은 스틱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스틱스는 턱도 없는 소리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그냥 뭐 공대함 미사일 그러니까 북한이 가지고 있는 미사일이 스틱스니까 그거지 뭐 라고 이렇게 우리 언론들이 그냥 아주 1차원적으로 생각하는데, 보시다시피 또 아시다시피 스틱스 미사일은 굉장히 덩치가 큽니다. 그래서 이게 3톤이기 때문에 스틱스가 1.5톤 정도 이상의 엄청난 덩치이기 때문에 그걸 양쪽 날개에 달 수가 없어요. 두 발을 달 수가 없죠. 그러면은 동체 중간에 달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도 랜딩 기어의 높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스틱스를 달기는 무리다. 그러면은 북한이 이 H5 폭격기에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했다라는 정보는 뭐냐? 다른 미사일이다 이겁니다. 스틱스가 아니고 다른 미사일. 그럼 그 다른 미사일을 뭔지를 알아야 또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죠. 자, 어쨌든 북한은 이렇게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하는 이런 폭격기들을 대거 32대나 동쪽으로 보냈습니다. 원하는 게 뭐냐? 이거죠, 바로. 북한이 원래는 이렇게 CDCM, 그래서 지상발사 대함 타격, 지상에서 군함을 타격하는 미사일의 공격 범위가 바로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 한미연합 해군 군함들이 들어가면 때리는 것이죠. 지대함 미사일로. 그런데 그 밖에서 이렇게 작전하는 한미연합 군함들에 대해서는 공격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의주에 있던 폭격기를 여기다 갖다 놓고, 폭격기는 이제 전투행동 반경 한 1000km 되니까 그러면은 동해 전역이 작전 반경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뭐 제공권을 가지고 있어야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H5 폭격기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를 공격할 수 있냐? 바로 수단을 봐야 되겠죠. 금성3호 대함미사일입니다. 우란이라고 하는, 러시아제 우란이라고 하는 미사일인데 이게 이제 나름 무서운 거예요. 북한이 러시아의 3M24 Kh-35 우란을 복제해서 개발한 아음속 함대함 미사일입니다. 능동 레이더 유도장치와 TV seeker를 결합한 복합 유도장치를 적용하고 있으며 마하 0.9의 속도로 최대 200km 거리까지 타격 가능합니다. Sea skimming 능력과 waypoint 경유 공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레이더입니다. 레이더를 가지고 적을 탐색을 해요. 일단 그냥 대충 해당 지역까지 보냅니다. 보내고 나서 레이더를 가지고 탐색하고 거기다 TV seeker까지 있어서 이 아주 정확하게 또 탐색해서 정확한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거리가 200km나 되고 waypoint 공격을 할 수 있어요. Sea skimming은 당연히 기본이고, 그러니까 해수면에 바짝 붙어서 비행을 하기 때문에 마하 0.9, 그러니까 시속 한 1000km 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해수면에 바싹 붙어서 가기 때문에 수평선 너머에 있는 군함이 탐지하기가 대단히 곤란해요.
물론 조기경보기가 하늘에 떠서 보면은 보이지만은 이게 이제 우리 한국 해군은 아직 그 조기경보기하고 군함하고 데이터 링크가 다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기경보기가 본다고 군함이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다, 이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해수면에 바싹 붙어서 가면은 한 40km 밖에 있는 군함은 탐색을 할 수가 없어요. 안 보이기 때문에, 레이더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수평선, 이 지구 곡면 효과 때문에. 그러면서 waypoint 공격 능력, 이게 뭐냐면은, 자, 이제 전투 그 폭격기 하나에 두 발의 미사일을 장착을 하고 있으면 이걸 동시에 쏘아서 이 각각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서 waypoint 찍고 waypoint 찍고 꺾어서 여기서 꺾고 여기서 꺾고 해가지고 군함이 한 척 있으면 이걸 양쪽에서 동시에 들어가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럼 폭격기가 두 대가 떴다. 그러면 하나의 군함을 공격하려고 하면은 waypoint 다 시간 조절해가지고 이거를 양 사방에서 네 방향에서 동시에 들어오게끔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미국의 하푼이나 우리 한국의 해성이나 뭐 다 그냥 기본이에요. 1990년대, 80년대 기술로 만든 함대함 미사일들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도 이걸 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waypoint를 찍고 동시에 양 사방에서 들어오는 이 미사일에 대해서 우리 동해에 있는 1함대 군함들은 대응할 수 있는가? 이제 이걸 봐야 되겠죠. 대응을 못합니다. 동해에 있는 1함대 기함이 광개토 대왕함인데, 광개토 대왕함에는 이 스티어 180이라고 하는 화력통제 조사 레이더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게 상대의 목표를 딱딱 찍어줍니다. 찍어주는데 이 찍어주는 레이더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 방향으로 들어온 건 탁탁 찍으면 되는데, 찍고 나서 미사일이 유도된 이후에 다시 방향을 지금 북한은 양 사방에서 때릴 거니까 돌려서 다른 쪽을 또 찍기가 시간이 모자라는 거예요. 왜냐? 광개토 대왕에 탑재된 이 시스페로가 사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이 시스페로 사거리 내에서 이걸 양 사방으로 다 해결하기에는 버거운 겁니다. 그래서 우란 미사일을 이 IL-28들이 한 네 발을 양 사방에서 딱 돌입시켜버리면은 스티어 180 하나가 있는 이 광개토 대왕함은 막아낼 수가 없어요. 한쪽 방향 막아낸다 하더라도 다른 쪽에서는 힘들죠. 격침되는 겁니다. 인천급 있죠. 인천급도 역시 램 단일 방향으로만 대응 가능하죠. 물론 뭐 제원상으로 확확 돌아가지만은 이게 쉽습니까? 안 되죠. 대구급 이거는 뭐 저는 미지수다. 그런데 미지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해궁 한국산 미사일인데 이거 시험평가할 때 정말 눈 가리고 아웅했죠. 됐다 치고 했다 치고 전형적인 우리 군의 문제점을 그대로 노출한 테스트였는데, 북한이 지금 가지고 있는 미사일이 마하 0.9입니다. 그러면 마하 0.9짜리 타겟을 가지고 되냐 안 되냐를 테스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덩치도 훨씬 큰 걸 가지고 마하 0.5짜리를 띄워놓고 된다 안 된다를 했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 맞췄습니다. 그럼 이건 뭐 해군은 꽝이죠. 이런 걸 가지고 국산이라서 뭐 최고의 미사일이야 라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급 정말 뭐 외형은 아주 멋지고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지금 사실은 부족하다. 그래서 이 IL-28 32대가 떠서 공격을 한다? 막아낼 수가 없어요. 1함대 전력으로는. 이제 7전단에 있는 우리 기동함대, 기동전단 전력들이 와서 SM-2 미사일 가지고 원거리에서 아예 못 오도록 차단하는 150km짜리 미사일 가지고 차단하는 이런 역할을 해준다면 몰라도 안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공군들이 동해에서 초계 작전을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공군 전투기들 항속거리가 짧죠. 그래서 동해 북쪽까지 들어가서 뭐 초계를 하고 해군 군함들을 보호해주고 할 수 뭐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해군 군함들이 스스로 보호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동해에 있는 1함대 전력 너무 부족하다, 방공 능력이 라는 겁니다. 물론 이 덩치 큰 IL-28 기동성도 느리고 한 게 바다까지 나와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을 가능성도 낮습니다. 그렇죠. 발사하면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전력화 임박한 북한의 전략 잠수함, 그들을 엄호하는 IL-28 폭격기들, 이 폭격기를 가지고 전략 잠수함 그리고 폭격기를 가지고 북한은 북한판 A2AD 전략을 구축하는 게 아니냐. 중국이 미국 태평양 함대를 막아내기 위해서 반접근 지역 거부, 그러니까 Anti-Access Area Denial, 그래서 반접근 지역 거부 해서 이 오키나와 제도 그리고 필리핀까지 해서 이게 이제 제1도련선인데 여기 이상은 절대로 돌파시키지 않겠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중국의 전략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H-6K 폭격기에다가 YJ-12 함대함 공대함 미사일을 달아가지고 초음속 미사일이죠. 그렇게 해서 미군들이 들어오면 때려버리겠다. 이게 이제 중국판 A2AD의 전력인데, 이걸 모방해서 자기들은 H6는 없지만 H5를 가지고 또 YJ-12라고 하는 초음속 미사일은 없지만 어쨌든 우란, 금성3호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보겠다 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한국 해군, 공군이 이런 북한의 이동하고 있는 이런 전력들을 잘 판단해서 우리 1함대 정말 불의의 기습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도록, 불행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잘 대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